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소개하는 울산 남구 신정동 울산 남구 C-03 주택 재건축 사업구역 내에 위치하고 있는 전용 면적 사십이 평입니다. 우일빌라를 소개하겠는데요. 여기가 C-03 주택 재건축 구역이고 문수로 이 차 아이파크 일 단지 이 단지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위에는 또 C-03 울산 남구 재건축 사업구역이 되겠고요. 우일빌라 모습 대략 살펴보시면은 여기가 우일빌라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셔서 우회전 하시면은 봉을로 방면이 되겠지요. 본건은 사 층 중 삼 층 세대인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사 층 중 삼 층 세대가 되겠습니다. 로드뷰 살펴보셨고 법원 문건 사진 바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아파트, 아, 빌라 부지 모습, 빌라가 이렇게 레이아웃 되어 있는데 북쪽에 붙어 있는 세대가 되겠습니다. 조금 전에 동측으로 바라보고 있는 오른쪽 라인이 었습니다. 예, 경매 내역 짚어드리겠습니다. 이공이사 타경 육삼육 남구 신정동 일육사오의 삼 번지 우일빌라 삼 층, 전용 면적은 사십이 점 오 평, 대지권은 이십이 점 공팔 평, 일월 십육일 날 감정가 십억 육천팔백만 원의 칠십 퍼센트, 칠억 사천칠백육십만 원 이상의 입찰하시겠습니다. 사 층 중에 삼 층 세대인데 구십일 년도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소유자 세대만이 전입되어 있으시고 임차보증금 인수여지 없습니다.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고 소유권 이외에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말씀드렸는데요. 예, 말씀을 드렸는데요. 취득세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본건 취득으로 이 주택 이하가 되시면은 낙찰 금액 육억의 취득세율 일 점 삼 퍼센트부터 구억 낙찰에 삼 점 오 퍼센트까지 정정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삼 주택은 구 퍼센트, 사 주택 이상이 되시면은 십삼 점 사 퍼센트 적용되시고요. 조건이 충족이 되시면은 낙찰 금액의 팔십 퍼센트까지 담보대출이 가능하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치와 입지를 말씀드리면은 본건은 보시다시피 파란색 라인 요렇게 남구 C-03 주택 재건축 사업구역 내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데요. 동쪽에는 아이파크 이 차에 인접하고 있고 북측으로는 남구 B, 비 공사, 비 공사인지 비 공삼인지 살짝 헷갈립니다. 주택 재개발, 재개발 재건축구역과 다 맞닿아 있습니다. 본건 내지는 본구역 서측 인근에 보시면은 이전하게 될 옥동 군부대 부지에 어떠한 시설들이 들어설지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여기는 법원이고 이렇게 가시면은 본건에서 부산 노포동까지 사십 분 미만에 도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해당 위치에서는 이렇게 가시면은 울산대공원 편리하게 이동, 이용하실 수 있고 울산에 학군 좋은 학교들이 모여 있습니다. 삼산로 이용하셔서 시청, 울산문화예술회관, 삼산중심가, 전철 태화강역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 하순부터 서울로 가는 중고속철도가 운행될, 운행되고요. 운행되고요. 이렇게 빨간색 점선은 이십구 년도부터 운행하게 될 도시철도 일 호선인데 본건에서 가까운 곳은 여기에 한번 서고 여기에도 한번 서겠습니다. 여기에도 서고요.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